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지난번 실비엠이 냉각수 보조탱크 뚜껑 교환에 이어서 냉각수 보조탱크를 교환하는 과정을 담아봤습니다. 보통 냉각수 보조탱크를 교환하게 되는 이유는 탱크가 오래돼서 크랙이 생기거나 하부에 있는 출구 호스랑 연결되는 부분이 파손돼서 교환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뚜껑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레벨을 확인하는 찌를 부러뜨리는 바람에 교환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냉각수 보조 탱크는 엔진룸에서 조수석 쪽에 위치하고 있고 2차 공기 시스템 펌프를 제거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그게 더 공간이 나올 것 같았고요. 이날 헤드 마운트한 고프로하고 똑딱이 디카 두 개로 영상을 촬영했는데 고프로 영상이 왜인지 모르게 뻑이 나서 전부 날아갔습니다. 아쉽지만 한 화면만 보여드리게 될 것 같고요. 사용한 공구는 10mm 육각 소켓하고 12인치나 30cm 연결대, 그리고 라쳇 렌치, needle nose plier, pick tool 등을 사용했습니다. 나중에 냉각수를 다시 채워줘야 해서 여분의 냉각수도 준비해줬고요. 2차 공기 시스템 펌프는 차체 쪽에 두 개의 10mm 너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좀 밑에 쪽에 있어서 연결대가 필요하고요. 너트를 집어 올릴 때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2차 공기 펌프 입구 쪽 연결 호스를 분리해서 공간을 좀 더 확보하고요. 그리고 펌프 출구에서 실린더 헤드 쪽으로 연결된 플라스틱 호스, 까만색 이 bellow 플라스틱 배관으로 보이는데 이 호스도 분리해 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펌프를 구동시키는 커넥터가 있으니 이걸 분리해주고 2차 공기 시스템 펌프를 드러내 주었습니다. 커넥터는 한 손으로 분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좁지만 두 손을 잘 이용해서 분리해 줬습니다. 이제 보조 탱크 내에 냉각수를 드러내기 위해 이렇게 거대 주사기를 사용했는데요. 여기서 오늘의 문제가 생깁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꼭 이렇게 한 가지씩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제 냉각수를 담을 페트병을 준비해주고 냉각수를 빨아내야 되는데 이렇게 주사기로 냉각수가 안 빨려 들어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앞쪽 이 호스랑 주사기가 연결되는 부분에 오링이 있는데 그 오링이 빠져 있어서 이것 때문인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오링이 빠져 있기도 했고, 그래서 오링을 찾아 장착해도 마찬가지로 안 빨려 들어오더라고요. 결국은 자세히 보니까 주사기 피스톤의 오링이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건 뭐 당장 해결할 방법도 없어가지고 잘 이렇게 오링이 어긋나지 않게 조심해서 이 피스톤을 당겨주니까 그럭저럭 냉각수를 제거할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이 피스톤 쪽으로 공기가 새는 거를 자세히 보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주사기만 잘 작동했으면 냉각수 빼는데 뭐 한 1, 2분 정도면 끝났을 거를 한 뭐 이것저것 해보느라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냉각수는 총 3.5리터 가량 뽑아냈고요. 나중에 구품 보조 탱크에 들어가는 냉각수량을 재어보니까 2리터가 좀 안 되었습니다. 아마 냉각수 라인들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보조 탱크 쪽에 냉각수를 빼내니까 헤드 쪽에 있는 냉각수들이 이제 같이 빠진 걸로 보이고요. 나중에 이 냉각수도 보충해주고 혹시나 몰라서 bleeding도 시켜줬습니다. 이제 냉각수 탱크를 분리합니다. 10mm 육각 볼트 2개로 고정되어 있고요. 화면 밑에 쪽에 노란 극세사 타월이 보이는데 냉각수 보조 탱크에서 thermostat까지 가는 호스를 이 타월을 대고 nose plier로 집어넣은 겁니다. 하부 호스는 이미 제거해 놓은 화면이고 상부 호스를 이제 pick tool로 그 클립을 열어주고 분리해 주었습니다. 아래쪽에 레벨 센서 커넥터가 있어서 분리해 주고요. 통을 흔들어 보니 안에 찌가 흔들리는 소리가 나서 더 안심을 했습니다.
신품 냉각수 보조 탱크입니다. 파트존에서 배송비 다 합쳐서 한 6만원 정도를 지불했고요. 브랜드는 베르? BEHR이라는 브랜드로 나와 있는데 박스에는 말레라고 적혀 있네요. 뚜껑은 기본적으로 비포함되어 있고요. 레벨 센서는 동봉되어 있어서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생각외로 통이 묵직합니다. 상당히 두꺼운 플라스틱 같아요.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레벨 센서를 조립합니다. 이제 조립은 분해의 역순입니다. 2차 공기 시스템의 플라스틱 호스들이 조립을 하면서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하부 호스는 상당히 깊숙이 체결되기 때문에 조립이 잘 되었는지 잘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체결된 후에 반대로 분해하는 방향으로 당겨보아서 잘 체결이 됐는지 확인했습니다. 상부 호스도 마찬가지로 조립해주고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2차 공기 시스템 쪽은 완전히 조립하지 않고 bleeding screw를 열어준 후 냉각수를 주입해줬습니다. 냉각수 레벨을 확인한 후에 bleeding screw를 잠그고 냉각수 bleeding에 들어갔습니다. 매뉴얼에는 뚜껑을 닫은 채로 진행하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잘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뚜껑을 닫아 놓아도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서 작동하는지 알 수는 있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냉각수 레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나중에 보충을 좀 해줬습니다. 이렇게 의도치 않게 냉각수 보조탱크 뚜껑하고 탱크까지 전부 다 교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한 번쯤 터지는 부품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그냥 잘 교환한 것 같고요. 실비엠이는 이제 오일 교환 예정이 9월 정도까지는 큰 작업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와이프가 생일이라고 사고 싶은 부품을 일정 금액 내에서 사라고 해서 지금 바다 건너오고 있는 부품들이 있습니다. 일단 자신 있는 작업은 아니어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얼른 계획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